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땅파기 잼, 개꿀잼인 땅파기고. 닫고. 왜 밤이야? 잘 모르지, 봐봐야겠다. 아니네. 시간 눌러주시고, 밑에 구리가 하나에 2원을 받는데, 그건 하나에 16개를 받고요. 차라리 석탄 16개 구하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? 석탄 16개를 구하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아서, 네, 그래서 저는 석탄 16개를 구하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서 석탄을 일단 구해봅시다. 보세요. 거의 한 3초? 3초에 16개쯤 파져요. 엄청 쉽죠? 5,000원은 금방, 벌써 아침이 됐네요. 저렇게 아침이 쉽게 되면 저야말로 이득이죠. 네, 삐약삐약 소리는 병아리고요. 병아리는 그냥 신경 안 써도 되고, 네, 요렇게 계속하고 있습니다. 14km밖에 못 팠고요. 최대한 빨리 5,000원 모아서 인구를 더 늘리는 게 좋을 텐데 그게 안 된단 말이죠. 빨리빨리. 아직도 봐봐요. 2,000원이에요. 여기 보이시죠? 예, 옆에 14km에다가 54, 55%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100%가 되면 15km를 방 파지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온도 하나 캤고요. 아, 좋고요. 돈이 3,000원을 벌고 3,000원 성공? 어차피 5,000원 모아야 하는데 못 따로 그런 일을 하냐고요? 그냥 해봤어요. 3,000원 성공. 이 83% 됐죠? 구리가 의외로 많이 캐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돼야 될 텐데.
구리드릴을 하나 샀고요. 네. 제작은 구리 100개, 그리고 이게 석탄인가? 석탄 700개, 500개, 500개 하면 되네요. <clears throat> 일단, 구리 100개는 다 모았고, 이제 석탄 500개만 더 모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좀만 더 가시면 <clears throat> 500개가 나올 것 같고요. 이렇게 500개 제작을 하고 장착을 하고, 파워 5 이렇게 높아. 이렇게 석탄 500개랑 구리 100개를 또 줘서 만들어 봤고요. 보세요. 퍼센트 빨리 가는 것 좀 봐. 대박. 이게 계속 계속 파야지 좋은 아이템이 나오고, 광고 두 명씩 늘어나고 보면 엄청 좋다고 볼 수 있겠죠? 이거는 거의 노가다의 정신이죠. 자동 저장이 완료됐고요. 이거 맨 뒤에 거가 3, 4, 5, 6성짜리, 아, 7성이구나. 애몰 수학 굴착기죠. 엄청 갖고 싶은데 엄청 좋은 거 나올 것 같죠? 오케이, 오케이. 4000이 다가가는 가운데에서 <clears throat> 밤이 흘렀습니다. 이렇게 아주 빠르게 16km가 됐고요. 또 은이 5개나 발견돼서 6개 발견됐고요. 일단 100% 되면 한 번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밑에 칸을 중심으로 조금씩 보고요. 거의 석탄을 위주로 캐는 것 같죠? 이렇게 다 따먹어주고, 와, 4,000원 됐죠? 은이 또 나왔는데 이렇게 5,000원 언제 될까요? 정말 노가다다. 노가다가 좀 개지렸죠?
존나 많다. 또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 이렇게 다 따먹어 주시고 좀 있으면 이제 5,000원이 될 것 같죠? 이렇게 지금 보세요. 4,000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네, 요렇게 됐다. 이제 저 녀석을 요렇게 해주면 3명이 되죠? 네, 이제 3명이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